아, 아. 피가 너무 없어. 뭐해? 뭐해? 뭐하냐고. 쟤 뭐해? 쟤 뭐해? 쟤 어디 간 거야? 어디 간 거예요, 방금? 집 간 거야. 아, 나도 집 가야 돼요, 그러면? 아니, 말을 해줘야지. 혼자 치사하게 집 가는 거 봐.
수빈TV.
나 뭘, 나 뭘로 해야 돼요, 여러분들? 나 뭘로 해야 돼? 다 잠겨있는데? 나 뭘, 뭘로 해야 돼? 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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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나 뭘로 해야 돼요? 그럼 리븐 한다, 리븐. 아, 이쪽 화면 잘 안 보이는데. 좀 뒤로 좀 가봐. 어떻게 사? 안 사지는데? <laughs> 아, 여기서 사고 싶은 거. 속도에 장한. 일단 속도 사야 되고. 이거 일단 무료니까 사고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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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? 나 왜 죽은 거야? 나 왜 죽은 거냐고. 다시 또 저기까지 가야 되잖아. 마우스질이 얼마나 힘든지 알아? 아, 내꺼, 내꺼, 내꺼. 아씨. 아, 뭐야, 쟤 진짜 무서워.
원래 롤은 사람들하고 하다보면 가족을 지키기 위해 실력이 늘게 돼.
여러분들 포탑 상대로 아이템 써도 돼요? 포탑 상, 상대로 아이템 써도 되냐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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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나대지 마, 수빈아. 어, 아, 나 기억났어. 여기에 미니언즈들이 있으면 미니언즈들이 공격당하는데 우리 미니언즈들이 다 죽으면은 그거잖아. 알죠, 알죠? 알지, 알지, 알지. 아, 아씨, 뭐야, 뭐야, 뭐야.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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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금 뭐 한 거 같지 않아? 잠깐만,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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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잠깐, 잠깐, 잠깐. 에, 잠깐만. 아, 쟤 계속 따라온다, 어떡해. <laughs> 쟤 계속 따라온다고! 어, 왜, 왜 계속 따라와? 잠시만, 잠시만. 해봐, 봐봐, 봐봐. 아, 잠시만. 미니언즈들 많잖아. 아, 아! 아, 아 잠깐만. 아씨. 나 지금 잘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? 나 지금 나 되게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? 인직 오빠보단 내가 잘하는 거 같은데 맞지? 미니맵은 왜 가리는 거냐? 야, 근데 이거 손가락이 너무 아프다. 아, 한 번만 눌러도 돼. 진작 말했어야지. 손가락 아파 죽을 뻔했잖아. 내꺼 내꺼. 손. 우리 킬수 왜 지냐고 하는데 나 때문이지. 나 저 사람한테 혼날 것 같은데? 이건 계속 찔러야 되지, 그지? 계속 찔러야 되는 거잖아. 그렇지, 포탑. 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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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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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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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탑 파괴됐어. 어떡해? 지금, 지금, 지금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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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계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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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, 여기 너무 전정신나. 아! 아, 씨, 이 자식. 까불. 얘 왜 이렇게 안 죽어? 아, 왜 이렇게 안 죽어? 아, 아, 잠깐만요. 손가락이 진, 그거 저기 쥐날 것 같은데? 오! 이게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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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헉! 뭐야? 뭐, 항복이라니, 뭔 소리야? 항복 여기 옆에 지금 항복 떴는데? 아, 내가 같이 가줄게. 기다려. 나 어딨어? 아. 넥서스 때리면, 넥서스가 뭔데? 잠깐만. 혹시 그러면 넥서스가 그거예요? 넥서스 하면서 그거 뭐야, 목 치는 거. 사람들이 그 목 치면서 막 넥서스 이러는데. 아, 그건 넥슬라이스라고?